8200번 버스를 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동해 터미널에서 내리시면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신난다. 버스 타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 우리은행에서 내려가지고 등대쉼터까지 한 20분 정도 걸어가야 되거든요.
네, 날씨가 좋아서 그냥 걸어가려고요. 오, 강아지. 응. 완전 봄 날씨 같다. 묵호 좋다. 아, 너무 행복해요. 날씨 좋아서. 지금 안성 이쪽은 엄청 추운데. 그냥 완전 시골 같아요. 안성보다 더 시골 같은데. 저기가 엄청 유명한 오뚜기 칼국수 같은데 사람이 지금 줄 서 있어.
이 신발을 제가 잘못 신고 왔어요.
슬리퍼 와가지고 질질 끌고 다녀야 돼. 넝쿨 남게. 오. 오, 잠깐만. 예, 벌써 힘들어. 일로 나가라는데, 우와. 장난 아닌데?
여러분, 여기는 슬리퍼 신고 오지 마세요.
저 지금도 땀나거든요? 아, 미쳤다. 신발이 미끄러져. 씨. 씨. 어머, 어머, 어머. 자꾸 진짜. 아, 진심 장난 아니고 이래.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맞는 건가? 어! 아, 이거 진짜 잘못 신고 왔어. 어머, 어머, 어머. 안 되겠다. 아. 도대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경치 지린다. 확 배고파진다.
진짜 맛있어요. 추천. 취했어, 취했어. 취했어. 너무 이쁜데? 그냥 바로 카페로 가려고요.
전망대 이런 데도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자고 싶다. 근데 진짜 취했는데 어떡하지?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윤슬 좀 보세요. 미쳤다. 반짝반짝거려. 너무 이쁘다. <laughs>
아니, 길 가다가 물고기인가? 깜짝 놀랐네.
여기 건어물 시장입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그냥 무료하면은 동해로 오시고, 심심하면 동해로 오시고, 할 거 없을 때 동해로 오시고. 코라는 곳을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지. 그러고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오늘 엄청 껴입었거든요? 더워요.
어린 왕자.
대박. 와, 대박. 진짜 대박. 진짜 대박. 와, 대박.
여기 미유키 말차도 맛있다 하거든요? 근데 다 근처에 모여있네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와, 대박. 미쳤다. 여기 전세 냈어요. 우와, 미쳤다. 헐, 완전 행복하다. 사람들이 지금 한 명도 없음.
준비하고 나가봅시다. 우리 완전 폭신폭신해. 미쳤다, 대박. 이야! 여기서 사진 30분 찍었거든요. 근데 아니 지금 제가 있는 곳이 그 어달 해수욕장인 줄 알았는데 거기가 아니더라고요.
어달 해수욕장 가려면 걸어서 한 12분은 걸어가야 되는데
아니 일몰을 보려고 합니다. 아, 배불러. 아직까지도 배가 불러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행의 단점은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고 사람들한테 찍어달라고
말하기도 뭔가 부끄러워서 그냥
삼각대 놓고 열심히 찍는데 뭔가 그 느낌이 안 남아요. 저의 목표는 해가 지기 전까지 어달 해수욕장에 도착하는 것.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건 담아야 돼. 너무 이뻐. 여기가 사진 찍는데, 아하, 어달 해수욕장입니다. 돌 쌓아놓은 거 완전 귀엽다.
혼자 오신 분이 사진 서로 찍어주자 그래가지고 찍어줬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동쪽이니까 <laughs> 해가 지는 게 안 보인대요. 그러니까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지니까 여기서 안 보이고 해 뜨는 거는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지금 보이시나요? 반짝반짝거려요.
문어 닭강정이 괜찮아요.
네. 문어 닭강정이요?
예.
아, 그럼 거기로 가주세요.
숙소로 가려고요.
네.
혼자 오면은 맛있는 걸 못 먹어.
아, 맞아요. 조금만 먹어도 배불러가지고.
그게. 그리고 혼자 먹으면 또 맛도 없고.
응, 맞아요.
둘이 여럿이 같이 먹어야 맛있지.
<laughs> 맞아요.
음.
낮에는 굉장히 따뜻했는데 저녁 때는 확 춥죠.
네. 네, 근데 그래도 별로 안 추운 편인 것 같아요.
안 추워요.
그래서 장갑이랑 핫팩 다 챙겨왔는데 <laughs> 하나도 안 춥더라고요.
예, 강원도가 같은 강원도가 아니에요.
네.
영동.
칼국수는요? 막 줄 서 먹던데요?
그 칼국수는 근데 저 솔직하게 옛날에는 자주 갔어요.
네.
꼴뚜기랑 와, 오뚜기.
아, 네, 꼴뚜기. 아, 오뚜기.
<laughs> 꼴뚜기가 예, 오뚜기랑 대구 칼국수 자주 갔는데 요즘은 웨이팅 있으니까 동네 사람들은 기다리는 게 제일 싫어요.
꼴뚜기가 아니, 아, 여기구나. 아. 네. 네. 아, 응. 이거 자동 결제죠. 아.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하세요. 네.
아이고. 닭강정 가게 왔습니다. 닭강정이 3, 40분 걸린다니.
근데 어떻게 혼자 다녀요?
<laughs> 혼자 잘 다녀요? <laughs> 네.
계세요?
오, 대박. 완전 깔끔하다. 너무 깔끔해요. 좋다.
숙소 왔다. 오, 완전 좋아. 봐봐. 짜라잔. 어때? 깔끔하지?
근데 혼자 가냐?
오빠 바쁘잖아.
내일 뵙겠습니다 했지.
잘했어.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원래 뭐 잘 쳤는데 그냥 연습할 때보다 더 그거였다고? 그게 그 고도가 연습 때비 더 가팔라.
배부른데. 아, 또 배가 안 꺼져요. 그래도 먹어볼게요. 근데 막 엄청 맛있진 않은 것 같아. 그냥 먹을만하다. 내가 좀 배불러서 그런가. 해 뜨는 거 보러 갑시다. 고고. 아, 어제 일찍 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TV 보다 잤거든요. 멋있다.
여기서 그냥 쭉 걸어가기만 하면 해변 바로 나오거든요?
일단 산책 겸 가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발 보이시나요, 여러분? 진짜 멋있다. 완전 무장. 하나도 안 추워요.
불빛이 다 고기잡이 배들이나 낚싯배 같은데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이쁘다. 아니, 진짜 하늘이 너무 미쳤어요.
진짜 멋있다.
촬영하시는 분이 엄청 많네요. 카메라 한 몇 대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진짜 일출 포인트인가 보다.
여기서 뜰 것 같아. 보이시나요? 완전 살짝 올라왔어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예쁘다.
이거는 진짜 실물로 오는 게 짱이에요. 올해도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열심히 살고 친구들 가족도 다 잘 되고 건우도 잘 되고 모두 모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잘 되게 해주십시오.
건강이 최고다. 즐기며 살자. 파이팅! 여기가 유명한 곳인데 그냥 그래요. 자전거 발견! 이 자전거를 타려고 한 30분은 걸은 것 같아요. 스캔을 하고 타면 됩니다. 타보자. 오! 밥 먹으러 갑니다. 오. 아, 너무 이놈의 닭강정 진짜. 여기서 자전거로 17분 걸리네요. 저는 여기입니다.
아, 한번 먹어볼 만하다 정도?
아이고, 나 이제 어디 가지? 이제 할 게 없어.
하다 보면서 다시 걸어가기. 이 똑같은 데를 지금 몇 번씩 오는지 모르겠다.
묵호역 도착. 너무 너무 작아요, 여기. 이게 끝이야. 어라운드 어바웃 카페에서 커피 샀어요. 바이.